요거 좀 지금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좀 버티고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좀 담가 볼까 싶다가도 너무 많이 올라서 좀 겁나기도 하는데, 근데 5분봉은 지금 올라가기 딱 괜찮은 모습을 그려주고 있거든요. 5분봉은 이렇게 U자로 딱 올라가기 딱 괜찮은 모습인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15분봉이 이쁘지가 않아요. 여기서 너무 윗꼬리를 길게 그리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5분봉이 만약에 우리가 예상한 대로 여기서 바닥을 지지해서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15분봉이 지금 5분 남은 사이에 쭉 끌어올리거나 아니면 그 외의 모습은 사실 상상이 잘 안 돼요. 다음 15분봉에서 끌어올린다? 그런 패턴이 사실 많이 나오는 게 아니어서, 무슨 말이냐면 이전 캔들, 여기 이전 캔들이 이전 가격보다 많이 오른 상태에서 다시 쭉 아래로 내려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음 캔들에서 이렇게 다시 올리는 일은 굉장히 좀 드물어요. 근데 거기서 한 캔들이 더 갱신이 돼서 15분이죠. 9시 15분에 여기 하나가 더 갱신이 돼서 다시 끌어올려서 이전 전고를 뚫는 뭐 이런 캔들은 거의 나오기 희박합니다. 확률이. 근데 5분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왠지 바닥 지지하면서 올라갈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5분봉의 가능성을 좀 더 믿을 것인가, 아니면 잘 안 나오는 이런 15분봉의 가능성을 믿고 좀 더 지켜볼 것인가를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분봉을 보면 왠지 반등할 것 같잖아요. 여기서 지지하면서 이렇게 오를 것 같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오르면 아직 15분이 안 됐기 때문에 이 15분봉이 그대로 말아 올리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그 올라가는 게 이전 바로 캔들이 윗꼬리를 잔뜩 그리면서 내려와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너무 많이 오를 확률은 없다. 그런 차트는 흔하게 나오지 않는다. 이 얘기를 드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장기적인 캔들 방향 혹은 장기적인 차트의 예측은 조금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이 단기적인 상황에서 5분과 15분봉을 교체해가면서 보면서 지금 여기서 들어가 볼까 말까 이거를 판단하시는 거는 이런 형태로 하시면 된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제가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우리가 트레이딩은 확률 싸움이라고 했고 100%가 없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5분 뒤에 가격도 우리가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뭐 한 달, 두 달 뒤에 우리가 가격을 어떻게 예측하겠느냐 막 이런 얘기를 제가 평소에 많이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내 판단에 너무 맹신을 가지지 말고 내 판단과 조금 다르게 움직였다면 빠르게 문제점을 수정해서 대응하는 거를 키우시는 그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사실 단타는 거의 대응이 전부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진입 시점도 중요하지만, 자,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아까 여기서 사지 않고 좀 더 지켜보면서 기다렸더니 가격이 좀 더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래 꼬리를 그리면서 올라갔었고 여기서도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는 것 같아서 한번 진입해 볼까 라고 해서 일단 여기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았고 15분봉이 이렇게 여기 한 요 정도 수준까지만 와서 그냥 횡보 정도만 해줘도 좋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일단 한번 진입을 해본 거예요. 요 바닥에서는 아까 AP 보느라 못 샀지만 어쨌든 여기서 한번 진입을 해봤습니다. 근데 과연 제가 예상한 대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지 아니면 그대로 뚫고 내려갈지. 일단 15분봉 같은 경우에는 제 희망사항이지만 저는 요 박스권 안으로 이 15분봉이 올라가기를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면 5분봉이 이미 어느 정도 좀 빠졌었고 바닥을 뚫고 내려가는 힘 자체가 많이 약화됐기 때문에 여기서 5분봉이 이렇게 올라가도 이제는 어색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많이는 아니더라도 이 박스권 안으로만 와도 내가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내린 거죠. 근데 반등이 어느 정도 올지는 모르겠어요. 결국에 우리가 아무리 바닥을 잘 잡아도 반등이 빠르게 그리고 많이 오지 않는다면 사실 수익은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죠. 많은 수익을 기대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지만 많은 수익을 기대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바닥만 잘 잡을 수 있다면 장이 좋아졌을 때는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닥을 잘만 잡는다면 언젠가는 부자가 되실 수 있다. 제일 중요한 건 바닥 잡는 거죠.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반등을 하죠. 그러면서 15분 봉이 제가 말한 대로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려고 끙차끙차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운의 영역이에요. 운의 영역. 얘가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해서 정말 수익을 줄지 안 줄지는 운의 영역입니다. 어디까지 수익을 내줄지 안 줄지는. 자, 근데 지금 또 5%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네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5분 봉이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15분봉이 어쨌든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지만 여기서 더 올라가면 내 거 아니고 여기까지만 먹고 그냥 튀겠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내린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바닥 지지하는 페이크에 속지 않고 좀 더 기다렸다가 여기서 바닥을 주어서 여기 반등이 올 때 먹었다. 이게 포인트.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방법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죠. 왜 그렇게 판단을 내렸는지. 참 쉽죠? 그래서 숏 한 번, 롱 한 번 사이좋게 트레이딩을 했습니다.